안녕하십니까, 서기입니다. 네, 오늘은 함수 부분의 연장선상에 있는 외부 파일의 함수를 만들어서 그 include에서 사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동일한 함수가 두 개 이상일 때 중복을 방지할 수 있는 그 namespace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새로 파일을 하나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네, 11.php라는 파일을 하나 만들었고요. 네. 여기서 먼저 그 함수 하나, 나이를 출력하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function이라고 해서 age라고 함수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고요. Return으로 20살을 숫자 20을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한번 실행을 해보면 localhost 11.php로 네, 실행을 해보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왜냐면 요거는 선언만 된 거고 실제 사용이 안 돼 있으니까요. 그럼 제가 변수 a라는 곳에다가 age라는 걸 호출을 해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0이라는 게 a에 들어가죠. 저장해서 새로 고침해 보면 마찬가지로 출력이 안 됩니다. 왜? 화면상의 출력은 이렇게 하기 때문에요. 네, 새로 고침 눌러보시면 네, 이런 형태로 된 걸 보실 수 있으실 텐데 제가 이제 이런 그 파일을 출력하는 이런 <laughs> 이제 함수를 별도 외부 파일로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이제 보통 만들 때 제가 빈 문서로 11_lib.php라고 라이브러리 네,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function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어요. 보통 이렇게 외부 include를 쓰실 때 여러분들께서 뒤에다가 이렇게 안 닫아 주시는 게 오히려 작업하시기 좀 좋으세요. 왜냐면 여러분들께서 뒤에 막 닫았다가 여기서 어떤 공백을 쓰신다거나 막 그러실 경우 의도치 않는 그 어떤 <laughs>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열어만 놓고 이렇게 별도로 만드시는 게 이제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11에서 저걸 사용하고 싶다. 지금 제가 이대로 저장해서 새로 고침해 보면 네, 에러가 납니다. 왜냐면 undefined function age라고 그래서 말 그대로 그 함수가 정의되어 있지 않다라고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서는 지금 age라는 게 없으니까요. 그럴 때 여기에 있는 요걸 사용을 하고 싶으면 위쪽에서 전 시간에 배우셨던 include를 사용을 하는 겁니다.
네, include 11 underbar lib.php라고 제가 이렇게 만들도록 할게요. 저장. 그 다음에 새로 고침해 보면 마찬가지로 정상적으로 이렇게 20이 출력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제 공통적으로 사용돼야 될 어떤 함수가 있다면 그거를 이런 식으로 외부 파일로 만드셔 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네, 그 손쉽게 이 막 반복적으로 만들지 않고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함수 중에서 데이트라는 함수가 있는데 네, PHP에서 네, 제가 데이트라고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트라고 돼 있으면 뭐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알아두실 게 이 datetime 인터페이스의 포맷을 요걸 네, 참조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은데 제가 예를 들어서 데이트에 D를 누르면 1에서 31일까지의 숫자에서 내용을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예를 한번 제가 day라는 변수에다가 데이트 그 다음에 여기다가 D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echo로 day를 출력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새로 고침 누르면 이제 10이라는 거에 출력이 되죠. 오늘은 10일이니까 네. 요거를 잠깐 이제 지우고 테스트 해보면 이렇게 10만 출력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연을 출력하고 싶다 그럴 땐 네 자리로 된 거는 대문자 Y, 그 다음에 두 자리로 된 거는 소문자 y인데 제가 연 Y, 그 다음에 그 월을 출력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M 어디 갔냐? 네, M 이런 식으로 month라고 해서 네, 요걸 출력 M을 넣어주시면 네, 이렇게 하시면 연월일이 요 데이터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네, 그러면 오늘 네, 연, 월, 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함수로 여러분들께서 만들고 싶다. 그러니까 오늘을 출력해 주는 함수를 만들고 싶다. 그럴 때 여기서 function today, 그래서 제가 그 조금 전에 만들었던 네, 요런 부분을 그대로 함수 안에다가 넣고요. 네, 이걸 return으로 day를 요런 형태로 전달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요 라이브러리를 이제 포함을 시켰으면 여기서 오늘을 출력시키고 싶다. 그러면 echo today라고 이렇게만 호출을 하셔도 오늘을 출력하는 걸 볼 수 있으세요. 네. 이걸 제가 여러 개를 복사를 한번 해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나온 걸 볼 수 있죠. 이런 게 이제 기본적으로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function을 여러분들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어떤 문장이 있으면 이렇게 외부 파일로 만들어 가지고 쭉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제가 11 Under 이제 다른 라이브러리를 하나 더 만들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파일 라이브러리, 네, 다른 라이브러리는 111_lib.php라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까 여기서는 제가 age라는 function을 만들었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이제 age라는 function을 만들어서 여기는 제가 40, 네, 이런 형태로 값을 전달을 시키게 했어요. 그렇게 해서 두 개 파일을 다 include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echo age, 네, 이런 식으로 아우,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위에는 두 개 다 include 할 거니까 111.lib라는 파일 하나 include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이 파일도 include 되고 얘도 include가 되는 형태입니다. 새로 고침해 보면 에러가 납니다. 이게 age라는 함수가 중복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 함수를 썼고 여기서도 이 함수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중복이 돼서 오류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건데 이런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이런 경우를 피해 가실 수 있게 만드는 방법이 이제 namespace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namespace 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뭐 아무 이름이나 주셔도 돼요. 뭐라고 줘볼까요? 0이라고 네, namespace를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 아래 부분은 0이라는 namespace에 정의된 age, 0이라는 namespace에 정의된 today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만 해도 에러가 출력이 안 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아서 40이 출력됐어요. 40은 여기에 있는 거죠. 즉 그냥 호출을 하면 여기에 있는 게 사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있는 파일을 여기에 있는 age를 이제 호출을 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여기다가 조금 전에 이름을 제가 0으로 넣었으니까 0에 역슬래시 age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하게 하시면 네, 새로 고침해 보면 20이라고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즉 동일한 함수 같은 경우는 함수명이 동일하잖아요. age, age로 동일한데 이렇게 namespace를 주시게 되면 그 안쪽에 있는 걸 호출할 땐 이렇게, 그 다음에 namespace가 지정이 안 된 걸 호출할 때는 그냥 age 이런 네, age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예를 들어서 얘가 0이라고 돼 있는데 얘는 제가 namespace를 old라고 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러면 old에 age를 출력을 하면 네, 40이 출력이 되지만 0의 age를 출력하면 네, 이런 식으로 20이 출력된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즉 namespace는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냥 어떤 함수를 선언을 했는데 이게 보니까 중복이 되는 이제 똑같은 이름의 함수가 있다. 그럴 경우에 그걸 서로 분리해서 쓸 수 있게 해주는 다른 언어의 뭐 패키지라는 기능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런 기능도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함수를 만들어서 사용할 때 쓰는 방법이니까 이것도 좀 어느 정도 그 사용 방법만 익숙해 주셔도 돼요. 왜냐면 이제 남들이 만든 걸 쓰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렇게만 사용 방법만 익숙해지셔도 PHP를 공부해 나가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